사도행전 9장 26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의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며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설 명절이 다가오죠. 올해는 27일, 내일부터 이제 임시 공휴일, 내일이 임시 공휴일로 정해져 가지고 금요일까지 쉬니까 지난 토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계산을 하면 굉장히 많이 한 6일이나 쉬게 됩니다. 거기에 일부 직장에서는 31일도 쉰다고 하니까 어제부터 다음 주 주일까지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9일간을 꼬박 쉬더라고요. 참 굉장히 많이 그렇게 쉽니다. 이렇게 많이 쉬는 날에 우리가 꼭 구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설 명절 아름답게 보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설 명절에 사랑이 가득하고 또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설 명절에 더욱 평화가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2025년도 설 명절 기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혜로 더욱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쁨으로 설 명절 맞이하시고 또 여러분을 인해서 화목하고 또 행복이 넘쳐나는 그러한 일들, 설 명절에 즐거운 사랑의 웃음소리가 피어나고 예수 사랑, 예수 생명이 전해지고 이러면 참 의미 있지 않겠어요? 참 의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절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출애굽기 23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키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명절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절기, 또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행복을 주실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하고 기억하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설 명절 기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간, 또 하나님을 기억하는 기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에 감사하는 기간, 이렇게 우리가 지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잖아요. 그 사랑에 감사하는 절기를 지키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절기의 의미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절기 딱 하면 감사가 생각나야 된다. 감사. 감사가 생각나면 또 뭐가 생각납니까? 잔치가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잔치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이 설 명절 또 우리 절기의 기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전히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보시고 지켜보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주시잖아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보면 더 풍성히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언제 하셨느냐가 중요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초막절 끝날 즈음입니다. 명절 끝날 즈음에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하는 거예요. 초막절이 시작되잖아요. 초막절이 시작되면 이제 그 대제사장들 또 제사장들이 이렇게 대제사장이 실로암에 와서 연못에서 물을 길어가지고 주전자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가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그 관제에 쓰는데 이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이 비가 유대 땅에 비가 이스라엘 땅에 비가 풍성하게 내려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농작물이 잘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우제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축복해 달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또 이 초막절 기간에는 이 버드나무 있잖아요. 버드나무를 가지고 이 번제단을 이렇게 돕니다. 돌면서 마지막에 초막절 마지막에 번제단 이제 7일 동안 돌거든요. 7일 동안 막 이렇게 돌다가 일곱 번째 날 되면 이제 이게 번제단, 이게 버드나무 가지가 잎이 말랐을 거 아니에요. 마른 것을 그냥 이렇게 막 치는 거예요. 번제단 그쪽에 막 치면서 다 이렇게 부수면서 이렇게 행위를 하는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나의 죄가 다 으깨어지기를 바라는 거죠. 우리 죄가 다 이게 부수어졌다, 이제 끝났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막절 마지막 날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버드나무 가지를 바닥에 치는 소리와 으깨고 남은 버드나무 가지들로 아수라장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초막절 마지막 날이 되면 성전은 뭐 시장바닥처럼 분위기가 막 정말 어수선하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런 기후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 그 비를 잘 내려주시기를 원하고 또 버드나무 가지를 치면서 내 죄가 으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생수를 주겠다. 내가 너에게 생수를 먹여주겠다. 생수의 강을 흐르게 하겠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생수의 강은 무엇일까요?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을 받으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심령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샘물을 물을 주겠다 하는 게 아니에요. 물을 주겠다 하는 게 아니고 생수의 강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물을 공급하시고 그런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심령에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마음, 성령이 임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하늘의 은혜와 꿀로 흡족하게 채워진다는 겁니다. 명절은 그런 거예요. 명절은 더 풍성히 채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삶 가운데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우리는 목마르지 않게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우리는 명절 가운데 행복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죄에 대해서 그렇게 떳떳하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제가 제 자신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 너무너무 부족하고 어떤 때는 눈물이 나요. 아니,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목회자로 세우셨을까? 하나님은 어떤 의미가 있으실까? 여러분, 어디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돌아온 과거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단 하나 이유만으로 하나님의 양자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의롭다함을 입은 자로서 충분히 잔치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잔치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잔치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설 명절 충분히 휴식하시고 충분히 잔치하는 즐거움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설 명절뿐만 아니죠. 우리는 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일상의 삶이 그렇게 명절과 같은 절기와 같은 그런 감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가 나오는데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세 가지 비유가. 첫 번째는 그 잃은 양의 비유가 있죠. 양 100마리가 있는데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가 어떻게 합니까? 양 한 마리를 찾아서 막 애타게 찾잖아요. 그래서 양 한 마리를 찾았어요. 양 한 마리를 찾으니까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무엇을 합니까? 한 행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뭡니까? 잔치예요, 잔치. 두 번째 비유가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이야기죠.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 잃어버렸어요. 등불을 켜가지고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그렇게 찾아냈어요. 찾아내니까 역시 친구들을 불러서 잔치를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비유는 잃어버린 아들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근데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오니까 그 아버지가 야, 배은망덕한 놈아 이러면서 쫓아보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송아지를 잡고 뭐 이러면서 정말 잔치를 하잖아요. 하나님은 한 생명을 귀히 여기시면서 아낌없이 잔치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돌아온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잔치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 우리는 충분히 잔치의 그런 삶 가운데서 살 수 있습니다. 그것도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잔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잔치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즐거움 가운데, 정말 행복한 가운데, 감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독교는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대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래서 억압하는 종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봤습니다만, 그러나 기독교는 사람을 누르고 억압하는 종교가 아니라 밝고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세상에서 이렇게 보시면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대개 누굽니까? 대개 기독교인들이에요. 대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다만 너희 필요한 것을 감사로 하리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 우리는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늘 절기 가운데, 늘 명절 가운데 살아나는 거예요. 생활이 팍팍하더라도. 오늘 또 아침에 오는데 사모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경제가 너무 어렵다고? 너무 어렵다고. 작년보다 너무 어렵다고. 정말 코로나보다도 더 어려운 그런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니까, 그래도 결과적으로 보면 먼 훗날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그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전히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설 명절에 흩어져 있는 친척들을 만날 것인데 여러분 감사의 삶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가족도 공동체에게 감사와 사랑이 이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예수 사랑을 나누면서 그렇게 설 명절을 지키자는 겁니다. 건강한 가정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하죠? 감사와 헌신이 있다는 거예요. 또 가족 간에 잦은 대화가 있답니다. 그래서 막 대화하면서 깔깔거리면서 <laughs> 웃으면서, 제가 집에 가면 너무 말이 많아요. 말이 많으니까 우리 그 사모님이랑 뭐 자녀들이 뭐라고 하냐면 아빠는 너무 말이 많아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laughs> 사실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제 성격에 이게 탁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 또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저녁 시간은 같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 설날에는 서로 헤어져서 살던 형제들이 고향에 이렇게 모이잖아요. 뭐 고향이든 어디든 모이잖아요. 그 가운데서 인사도 하고 만나야 할 친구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 장만도 하고 오고 가는 길 가운데 뭐 차량이 막히고 뭐 이런 모든 일들이 있잖아요. 너무 바빠집니다. 그래도 설날 명절이 좋은 것은 설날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가족의 사랑이고 그로 인한 감동이고 부모님의 따뜻한 그런 것을 느낄 수 있고 부모님을 더욱 추억할 수 있는 거예요. 어제 저희 큰딸아이가 아빠 그 요즘 AI가 저기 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 고글 쓰고 아빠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그거 뭐라고 그러죠? 그걸? 이거 뭐라 그래요? 이게 쓰는 걸 뭐라 그래요? VR 기기. <laughs> 미안해요. <laughs> VR 기기를 쓰고, 예, 고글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laughs> VR 기기를 쓰고 부모님을 만난다면 어느 시기에 만나고 싶어? 물어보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그냥 눈물이 팍 도는 거예요. 나 안 만날래. 나 안 만날래. 너무 미안해서 안 만날래. 너무 미안해서 안 만날래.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생각할 수 있잖아요. 부모님 생각하고 부모님 추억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이 설날에 우리 부모님께서 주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가족이 있음에 대한 감사, 감동, 사랑, 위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하자는 겁니다. 감사를 선물하는 사람, 사랑을 나누는 사람, 위로와 새 힘을 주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설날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흘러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명절에 감사와 사랑을 나눕시다. 시작. 명절에 감사와 사랑을 나눕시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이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잔치집에 초대받은 사람처럼 감사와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는데, 설 명절에 더욱 사랑이 넘치고 더욱 사랑에 대한 감사가 넘쳐나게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감사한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에게 감사를 선물한 적이 있습니까? 저도 막상 생각해 보니까 언뜻 떠오르지 않아요. 그만큼 우리는 내가 감사하는 것은 기억하지만 누군가에게 사랑과 감사를 선물한 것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세상이 아름답다 하는 것은 감사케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내가 누군가에게 참 그분 감사했다 이런 생각은 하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감사를 선물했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보시면 바나바 한번 보자는 거예요. 바나바는 정말 사랑을 선물하고 감사를 선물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위로자였어요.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이었어요. 사랑이 그를 통해서 흘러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의 이름의 뜻이 권면의 아들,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그 뜻처럼 어느 곳에서든지 어려움 당하고 소외당하는 자들 편에 서서 위로와 격려자가 되었던 사람이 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자신의 소유와 달란트, 자신의 생애 전부를 하나님께 드려서 주의 일에 헌신하였던 사람이죠. 바나바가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큰지 보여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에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막 표적과 기적을 행하는 거예요. 막 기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야, 저 바나바와 바울은 신이다 하면서 막 이렇게 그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서 사람인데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사를 드린다는 건 뭐예요? 신으로 모신다는 거잖아요. 신으로 이렇게 모신다는 거예요. 그때 바나바는 사울과 자신을 신으로 오해하는 자들 앞에서 우리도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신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여러분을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나는 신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옷을 찢으면서 애통해하면서 말을 하지요.
여러분, 정말 귀한 믿음 아닙니까? 수많은 이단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이단들이 있는데 이단들이 처음에는 기적도 행하고 막 이러잖아요. 막 이렇게 행하다가 결국에는 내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은 교만하기 쉬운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와가지고 당신 신처럼 모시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나바와 바울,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겸손의 사람이 바나바였다는 것입니다. 이 바나바, 이런 겸손이 있기 때문에 바나바는 누군가를 늘 세워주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번 설 명절에 우리가 이제 그 가족들을 만날 거 아닙니까? 가족들을 만나면 이런저런 얘기하잖아요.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자랑도 하고 되게 자랑하잖아요. 자랑하면 막 속에서 막 조금 이렇게 그 갈등이 오잖아요. 서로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갈등이 올 때에 여러분, 그분을 세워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 그랬어? 정말 그랬어? 야, 정말 잘했다. 여러분, 또 누군가가 좀 실수를 하잖아요. 실수를 하면 그 실수를 들춰내가지고 왜 그랬어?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실수 가운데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런데 다시 일어날 수 있어. 다시 할 수 있어. 여러분, 그 실수를 감싸주고 사랑으로 이렇게 채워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바나바가 그런 거예요. 바나바가 이제 1차 선교여행 시 바울과 바나바, 마가가 이렇게 같이 선교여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교여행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죠? 되게 힘든단 말이죠. 이 힘든 가운데 마가가 전도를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게 한마디로 왜 그랬는지 구체적인 그 이유는 적어 있지 않습니다만, 고생하고 뭐 심리적인 부담도 있고 뭐 그렇게 뭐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 같지 않고 뭐 이런 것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으로 도망가 버려요. 이게 바울은 성정이 올곧은 사람이에요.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2차 전도여행 하는데 마가를 데리고 가자 하는 문제로 이 바나바하고 아주 바울이 심하게 싸웁니다. 아주 그냥 성경에서 굉장히 막 이렇게 표현해 보면 너무 심하게 싸워서 둘이 갈라섰다고 하니까 바울은 마가가 안 된다는 거예요. 마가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애 떠났지 않느냐? 우리 배신했지 않느냐? 이런 거예요. 바나바는 그래도 같이 가려고 하는데 다시 데리고 갑시다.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 이런 거예요. 결국 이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른 팀을 꾸려서 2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아무 말 없이 예루살렘에 도망가 버린 마가를 품어준 사람이 누구예요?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바나바는 이렇게 사람을 품어주는 사람이었어요. 나중에 마가가 어떤 사람이에요? 마가가 최초의 복음서인 이 마가복음을 쓴 사람이 마가입니다. 마가예요. 그때 품어주지 않았으면 아마도 회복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흘렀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바나바는 바울의 서신의 그림자 같은 역할을 한 사람인데 바나바는 인물을 키우는 옥토가 되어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절에 누군가가 뭐 이렇게 자랑하면 더 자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칭찬해주고, 누군가가 실수하면 여러분 이렇게 좀 안아주고 이해해주고, 그런 바나바 같은 사랑을 나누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나바처럼 위로자가 되고 감사를 선물하는 자가 되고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이 설 명절에 인정해 주자는 거예요. 누군가를 좀 인정해 주자는 거예요. 바나바는 그런 면에서 아주 특출했던 사람 같아요. 바나바가 이제 바울을 추천한 것은 바울이 그만큼 뭐 능력이 많아서 그렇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바나바가 현재가 아닌 미래를 봐서 바울을 이렇게 키워준 것이다 이런 분도 계시고, 바나바의 성정이 아닐까요? 성정이. 바나바의 성품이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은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 사람을 살리는 사람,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을 깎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세워주고 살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니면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입니다. 27절 말씀과 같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였던 것이죠. 바울이 다메섹에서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지에 대해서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았고 또 팩트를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있는 그대로 보지 않습니다. 시기심을 가지고 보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장점을 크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 단점을 더 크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더 크게 합니다. 감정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사실대로 볼 줄 아는 눈, 이 가운데서 감동을 선물하고 사랑을 선물하는데 장점이 있으면 장점을 얘기하고 뭐 그런 거죠. 여러분, 바나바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바나바는. 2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울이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과 이제 만나서 이제 제자들을 사귀려고 해요. 근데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처음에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했던 사람 아니에요? 핍박한 사람 아니에요? 심지어 결사대를 이끌고 잡으러 다녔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믿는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믿는다고 하니까, 예수님과 제자들과 가까이 지낸다고 하니까 쉽지 않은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볼 거 아닙니까? 의심의 눈초리로 봤어요. 심지어 두려워하기까지 합니다. 바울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이때 바나바가 그의 보증이 되는 거예요. 다리가 되고 디딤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살리는 디딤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바나바는 이 바울을 보증하면서 바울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사실이라고. 예수님 만난 거 사실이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바나바를 통해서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얼마나 넓어졌습니까? 제자들에게 인정받고 그 뒤로 바울의 사역의 전통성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담대하게 세상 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힘, 바나바를 통해서 바나바가 디딤의 역할을 한 거죠. 28절, 29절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시작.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라. 당시 교회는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약했습니다. 그런데 헬라 말에 유창하고 지성으로 무장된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그 결과 사역이 막 넓어지는 거예요. 사역이 넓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는지 바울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래서 다른 곳으로 이렇게 이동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바나바 정말 멋진 사람 아니에요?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을 보면 바나바가 성경에 등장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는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서 성장하고 있던 교회를 위해서 자기에게 있던 것을 아무 조건 없이 내어놓은 그런 사람입니다. 아낌없이 헌신하고 아낌없이 섬기는 그런 사람, 거기에다가 격려와 용기와 위로와 디딤돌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 정말 따뜻한 사람 바나바 아닙니까?
다른 사람이 의심하던 사울을 바나바는 신뢰하면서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바나바가 아니었다면 기독교 역사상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이렇게 사역을 잘 감당했다고 말하는 이 사도 바울을 우리가 어쩌면 잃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이런 바나바와 같은 격려자, 디딤돌이 되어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나누는 자로 이번 설 명절에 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바나바 어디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바나바를 찾고 있지 않을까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서 야, 이 바나바 누가 있을까? 이렇게 찾는데 이 아름다운 교회는 다 바나바와 같은 성품을 가지고 있네. 이런 하나님의 그런 흡족한 미소 어떨까요? 그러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 감사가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감사와 또 누군가를 세워주는 그런 교회. 이번 설 명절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가족을 만납니다. 이 명절, 감사가 없다고 하는 이 시대에, 사랑이 없다고 하는 이 시대에 바나바와 같이 그렇게 사랑을 나누고 감사를 선물하며 누군가를 세워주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